Amen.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유진쌤, 제가 오늘 아주 기쁜 소식 한 가지를 들고 왔어요.
그게 뭔데요?
그건 바로 구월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을 소개해보는 거예요.
우와! 어, 근데 전도사님은 어디 계세요?
어? 유진쌤, 저기 전도사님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빨리 구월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을 축하하러 가야죠.
그럼 구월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이 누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고고!
짜잔! 이번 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입니다. 이리율, 오정우, 강윤,
김하진, 양하윤, 조영주입니다.
우와!
와!
짜잔!
짜잔!
구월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 모두
생일 축하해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이현웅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행복한 추석 명절 보냈나요? 전도사님은 이번 명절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열심히 쉬었더니 오히려 살이 좀 찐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번 명절을 통해서 살찐 친구들이 좀 있을까요?
아니요, 뚱인데요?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추석 명절을 맞아서 드렸던 추석 연합예배 모두 잘 참여했나요? 특히 예배 이후에 이 부 순서 활동으로 진행했었던 함께의 밥 원정대 그 주먹밥 만들기 그 활동도 열심히 잘 참여했겠죠? 그런데 그 주먹밥 만들기를 열심히 참여해준 친구들 중에 전도사님에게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전도사님 한번 소개해 볼까요? 가장 먼저 짜잔! 와, 우리 시온이와 호재가 만든 주먹밥이에요. 전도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스팸을 통째로 구워서 밥 위에 올려서 이쁘게 김으로 장식한 아주 맛있어 보이는 주먹밥이에요. 정말 잘 만들었죠? 최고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짜잔! 우리 예윤이와 태윤이가 만든 주먹밥이에요. 우리 함께의 밥 원정대의 특급 요리사분들이 알려주신 레시피대로 아주 잘 따라한 것 같은데요. 오물조물 우리 예윤이와 태윤이의 손으로 만든 이쁘고 맛있어 보이는 주먹밥이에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가만 보니까 우리 친구들의 솜씨가 정말 대단한데요. 앞으로도 우리 초등부 주일예배 이 부 순서 활동, 특별활동 순서를 꼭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예배도 함께 신나게 시작해 볼까요? 그럼 지금 예배드릴 준비가 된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예! 전도사님과 가장 먼저 찬양 율동으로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다들 준비되었죠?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 율동 구호 외쳐볼까요? 찬양 율동 구호 준비! 시작! 주님께 찬양! 뮤직 큐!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빅토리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자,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처음 교회 이야기, 그 중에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다가 오히려 예수님을 전하게 된 바울의 전도여행의 여정을 같이 나눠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변화된 바울이 꿈을 통해 아주 위험한 일에 처하게 되었다는데요. 과연 어떤 일일까요? 우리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들 준비되었죠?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하나, 둘, 셋, 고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계속해서 온 세계를 다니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썼어요. 그러다가 바울은 이제 아시아 대륙으로 가고픈 마음을 품게 되었죠. 그런데 아시아로 떠나려고만 하면 자꾸만 못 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는 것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은 꿈 하나를 꾸게 됐어요. 꿈속에서 바울은 자신 앞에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나게 돼요. 그 사람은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죠. 마게도냐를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어찌나 간절하게 말하던지 꿈에서 깨어난 바울은 너무나도 생생한 꿈속 장면에 혹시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시아로 가려던 마음을 접고 꿈속에 나타난 사람이 말했던 마게도냐 지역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죠. 이때 바울은 실라라고 불리는 사람과 함께 여행을 떠났어요. 빌립보 지역에 머물렀을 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믿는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집에서 머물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기도하는 장소로 가다가 귀신 들린 한 여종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여자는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여종은 바울과 실라가 가는 곳마다 쫓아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귀찮게 울었어요.
결국 바울과 실라는 며칠을 참다가 도저히 참지 못하고 그 여종을 향해 외쳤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니 이 여자에게서 나와라. 이 말이 끝나자마자 그 여종의 몸에서 귀신이 나갔어요. 그 여종이 더 이상 점을 못 치게 되자 돈을 벌지 못하게 된 주인들이 화가 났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법정으로 끌고 가서 로마 법을 파괴하는 유대인 선동자들이라며 고발했지요. 결국 바울과 실라는 유대인이 잘못된 풍속을 전하면서 평화를 깨뜨린다는 사람들의 고발에 옷이 벗겨지고 심하게 매질을 당한 뒤에 어둡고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기보다 자신들의 이런 모습보다도 더 고통당하셨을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떠올리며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렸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죠? 갑자기 감옥에 큰 지진이 일어나면서 모든 감옥문이 열리게 되었어요. 그때 한 사람의 절규 섞인 외침이 들려왔어요. 으아! 가, 감옥문이 다 열렸잖아. 죄수들은 이미 다 도망가겠지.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 바로 그 감옥을 관리하던 간수의 절규였죠. 절망에 빠진 간수는 자신의 허리춤에 차고 있던 칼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죽은 목숨 스스로 자결하기로 선택한 거죠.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간수를 향해 목소리가 들렸어요. 멈추시오! 그러지 마시오. 어서 그 손에 든 칼을 내려놓으시오. 우리 죄인들은 모두 그 자리에 다 있소. 깜짝 놀란 간수는 그대로 칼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그리고는 횃불을 들고 감옥 안을 찬찬히 살펴보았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죄수들이 감옥문이 열렸는데도 단 한 명도 탈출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이 모습을 본 간수는 이건 분명 바울과 실라가 믿는 신의 능력으로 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자 간수는 곧바로 바울과 실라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죠. 서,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바울이 말했어요. 우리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과 실라를 통해 예수님의 복음을 접하게 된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그의 가족들 모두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보았나요? 아시아 지역에 예수님을 전하려던 바울에게 하나님은 꿈을 통해 바울을 마게도냐로 이끄셨어요. 그 결과 어땠나요? 바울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욱더 크고 놀랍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바로 오늘 바울이 갇혀있는 그 감옥을 관리하던 간수를 만나고 싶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바울과 실라 그리고 간수에게 찾아오셨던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오세요. 바로 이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하루하루마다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문제와 고민, 시험과 어려움들을 내 생각보다 더 놀라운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꼭꼭 기억하고 날마다 찾아오는 문제와 시험 앞에서 세상이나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더 놀라운 능력과 계획으로 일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면, 예수님만을 소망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이 세상 속에서 복음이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그럼 우리 한 주간도 예수님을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며 날마다 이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이 뜻하지 않은 곳에 가게 된 것, 그리고 그곳에서 놀라운 일을 경험한 것 모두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이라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구원의 사건이 일어났음을 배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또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의섭쌤과
유진쌤이 함께하는 찐섭 활동 시간입니다.
찐섭활동 시간입니다. 자, 유진쌤, 지지난주 우리 첫 활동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그때 폭발적인 조회수 보셨어요?
당연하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활동 미션! 빠바밤. 바로바로 나만의 그림 일기
그리기! 의섭쌤, 나만의 그림 일기는 어떻게 그리는 거예요?
아, 이번 활동은 우리가 앞서 들었던 전도사님의 설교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리고 나만의 일기를 쓰는 거예요.
우와, 그거 정말 재밌겠는데요?
그럼 저희가 먼저 그림 일기를 그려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고고!
다 같이 고고! 완성! 유진쌤, 유진쌤은 그림 일기를 어떻게 그려보았나요?
저는 이렇게 그려보았는데요. 간수가 졸고 있는 동안 지진이 일어나며 많은 죄인들이 달아났을 거라고 생각했을 때 간수는 아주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저는 간수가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 생각이 자꾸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면을 그려보았어요.
우와, 진짜 잘 그리셨는데요? 간수가 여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의섭쌤, 의섭쌤은 어떤 그림 일기를 그려보았나요? 한번 소개해주세요.
네, 저는 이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문이 열리는 경험을 했던 바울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오, 정말 바울의 놀란 모습이 눈에 띄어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이 했던 것처럼 집에서 각자 그림 일기를 그려보도록 해요.
그리고 각자 만든 그림 일기의 사진과 내용을 설명하는 영상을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이 날아갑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 활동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자, 친구들, 오늘 예배도 잘 드렸나요? 신나는 찬양과 은혜로운 말씀, 그리고 우리 의섭 선생님과 유진 선생님이 진행하는 재미있는 활동까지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함께 나눈 말씀 꼭꼭 기억하고 또 재미난 활동도 직접 참여해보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시월 첫째 주 예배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